육십 대 여성이 우울할 때 할 수 있는 일, 마음을 밝히는 일곱 가지 방법. 오프닝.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십 대 여성들이 우울할 때 기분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변화, 가족과의 거리감, 친구 관계, 경제적 고민 등으로 인해 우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지죠. 하지만 인생의 황금기인 육십 대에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충분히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울함을 극복하고 다시 웃을 수 있는 일곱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몸을 움직이면 기분이 좋아진다. 운동 시작하기. 하루 삼십 분이라도 가볍게 걷기. 요가, 필라테스, 수영 같은 부드러운 운동 추천. 공원 산책하면서 햇볕을 쬐기. 비타민 D는 기분을 좋게 해줘요. 집에서라도 스트레칭, 가벼운 체조하기. 강조하며 몸을 움직이면 엔도르핀이 나오면서 우울한 기분이 사라져요. 일단 한 걸음만 내디뎌 보세요. 이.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보자. 그림 그리기, 꽃꽂이, 십자수, 뜨개질 등 손을 움직이는 취미. 노래 배우기, 악기 연주, 글쓰기 등 창의적인 활동. 사진 찍기, 에스엔에스에 일상 기록하기. 요리나 베이킹을 배워서 나만의 레시피 만들기. 격려하며 지금까지 바빠서 못했던 취미, 지금 시작하면 너무 늦지 않아요. 오히려 가장 좋은 시기랍니다. 삼. 외출하고 사람들과 어울려보자. 친구들과 카페에서 수다 떨기. 문화센터, 평생교육원에서 강의 듣기. 여행 모임, 등산 모임, 봉사활동 참여하기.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에너지를 얻기. 설득하며 혼자 있으면 생각이 많아져서 더 우울해져요. 밖으로 나가서 사람들과 어울려보세요. 사. 여행을 떠나보자. 기분 전환 최고의 방법. 혼자라도 용기 내서 떠나보기. 국내 일박 이일 여행부터 시작. 가고 싶었던 곳 리스트 만들어 하나씩 도전하기. 새로운 곳에서 낯선 경험을 하면 기분이 상쾌해진다. 추천하며 여행은 마음을 넓혀주고 삶을 새롭게 바라보게 해줍니다. 가까운 곳부터 떠나볼까요? 오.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우울함이 줄어든다. 매일 감사한 일 세 가지 적기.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편안하게 하기. 명상이나 기도하면서 마음을 가라앉히기. 따뜻한 톤으로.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울한 감정이 사라지고 따뜻한 기운이 들어옵니다. 육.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면 삶이 즐거워진다. 외국어 배우기, 영어, 일본어, 이탈리아어 등. 컴퓨터, 스마트폰 활용법 배우기, 에스엔에스로 소통하기. 요리, 바리스타, 제과 제빵 등 배워서 작은 부업 도전하기. 응원하며 새로운 것을 배우면 머리도 젊어지고 인생이 더 재미있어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칠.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꾸며보자. 예쁜 옷 입고 가볍게 메이크업하기. 미용실 가서 머리 스타일 바꿔보기. 네일아트, 액세서리로 작은 변화를 주기. 자신감 있게 거울을 보고 나는 멋진 여자야 라고 말해보세요.
나를 아끼고 꾸밀수록 기분도 좋아져요. 마무리.
Them rickety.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우울함에 빠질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 움직이고 배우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면 육십 대 이후에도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은 우울할 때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보아요.